안녕하세요. 아산시장 박경귀입니다. 며칠 후면 민족의 명절 추석입니다. 최근 몇 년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명절답지 못한 명절을 보내왔습니다. 더욱이 이번 여름은 유난히 무더웠고 집중호우까지 있었습니다. 다행히 우리 아산에는 큰 피해가 없었습니다만 주변에 피해를 본 가족, 이웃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가 상승으로 추석 상차림도 얼마나 걱정되십니까? 하지만 여러 힘든 시기를 지나 맞이한 명절인 만큼 이웃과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의 소중함을 더욱 되새길 수 있는 그 어느 때보다도 즐겁고 풍성한 추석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은 아산시장으로 처음 맞는 명절이라 제게도 의미가 남다릅니다. 소원을 들어준다는 한가위 보름달에 아산을 새롭게 시민을 신나게 만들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빌어볼까 합니다. 우선 아산시는 연휴 기간 동안 아산을 찾는 귀성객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내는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이 코로나 유행세에 다시 불을 지피지 않도록 방역에도 힘쓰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마스크 착용 및 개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추석 귀성길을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